안녕하세요. 집밥영숙씨입니다. 오늘은 날치알 김마끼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만들기 전 날치알은 청주를 섞은 물에 십 분 담가주고 헹군 뒤 체에 받쳐줍니다. 크래미를 잘게 썰고 손으로 찢어줍니다. 오이를 채 썰어줍니다. 파프리카도 채 썰어줍니다. 그 위에 재료들 단무지와 무순을 준비해 주세요. 단촛물 설탕 일 티, 소금 조금, 식초 이 티, 참기름 조금 넣고 섞어줍니다. 완성된 단촛물에 밥을 섞어줍니다. 김은 반으로 잘라준 뒤 밥을 올려주세요. 밥 위에 준비한 재료 파프리카, 오이, 단무지, 크래미, 무순 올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와사비를 조금 얹고 돌돌 말아줍니다. 끝부분에 밥을 조금 넣고 말아주면 딱 달라붙습니다. 돌돌 만 김마끼 위에 날치알을 올려주시면 날치알 김마끼 완성입니다. 일식집에 나오는 날치알 김마끼 집에서 해먹으니 정말 맛있네요. 집에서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집밥 영숙씨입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